안녕하세요. 깻잎 무치고 있어요. 지금 이 깻잎을 직접 직접 이렇게 무쳐주니까 이게 한 접시 먹을 걸 한 세 접시 정도는 먹은 것 같아. 그래서 약간 간을 약하게 삼삼하게 하면 맛있게 먹더라고요. 깻잎 한 접시 더 드릴까요?
아, 고맙습니다.
네, 맛있어요?
너무
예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어요.
아, 일찍 오셔서 내일 안 오셔서 정말 감사하네. 내일은 엄청 복잡할 텐데 오늘 오셔가지고.
그러니까 내일 초복이니까 많이들 드시러 오세요.
예. 백숙 맛은 어떤데요? 드시러 오시라고 하니까.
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나 이렇게 맛있는데 처음 먹어봐.
예, 감사합니다.
뭐는?
이렇게 깻잎을 그 자리에서 직접 직접 만들어 주세요. 그러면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고, 요즘에 좀 먹을 게 별로 없잖아요. 열무김치도 좀 시디 쉬고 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내일 오시는 분들께 다 이렇게 생으로 무쳐 드릴 겁니다. 감사합니다.